안녕하세요. 창업멘탈 코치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수익 창출에 대한 경험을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마음가짐, 열정, 그리고 태도에 대해서 제가 경험하고 느꼈던 부분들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목차는 일단은 제가 유튜브 수익 창출하게 된 저의 사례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광고 승인 관련된 현재 실태 상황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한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것 해서 이렇게 네 가지 목차를 가지고 내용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의 사례입니다. 저는 창업멘탈 코치라는 이 브랜드명을 사용하고 있고요. 현재 구독자님 수가 한 천백 명 정도 됩니다. 어, 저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 날 어, 첫 게시물을 올렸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 초 이 영상을 남기는 현 시점까지 대략 한 백 건 정도의 영상을 꾸준히 남겼습니다. 어, 일단 구독자 백 명이 넘었을 때 어, 유튜브로부터 축하한다라는 그런 이제 메일을 받았고요. 그 시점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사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백 명을 채우니까 전보 제트기를 채울 정도로 팬을 모았다라고 또 유튜브에서 이렇게 또 축하 메일을 보내주더라고요. 어, 그 시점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이었고, 그리고 천 명을 돌파한 시점이 언제였냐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칠일 한 이월 중순이었습니다. 저는 대략 이러한 일정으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반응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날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끔 광고가 승인이 되었습니다. 어, 저의 일정은 지금 보신 바와 같고, 이 일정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게시물은 이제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 날 올렸고, 구독자님 백 명을 돌파한 시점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사일, 오백 명, 천 명, 그리고 광고 승인이 된 시점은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이렇게 저의 전체적인 일정이고요. 일정을 한번 구간별로 한번 보게 되면 게시물을 등록하고 구독자님 백 명을 모았을 때까지가 한 사십육 일, 그리고 오백 명까지가 백이십사 일, 그리고 천 명까지가 백오십일 일, 승인까지가 한 백육십육 일 정도, 이렇게 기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대략 한 오 개월 정도 걸린 거죠. 이러한 일정을 제가 다시 구간별로 한번 쪼개봤습니다. 구간별로 쪼개보니 첫 게시물에서 백 명까지는 사십육 일, 백 명에서 오백 명까지는 칠십구 일, 오백 명에서 천 명까지는 이십팔 일, 그리고 승인은 한 십육 일에서 이 주 정도 이렇게 걸렸고, 제가 관심을 가지고 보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즉 같은 오백 명인데 백 명에서 오백 명, 즉 사백 명이 늘어나는 시점은 한 팔십 일 정도 걸렸는데 오백 명에서 천 명까지 늘어나는 부분은 이십팔 일 걸리더라. 즉 이제 게시물이 누적이 되면 될수록 누적된 게시물에 그런 힘이 발휘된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 유튜버를 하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이제 초기 유튜버시라고 하면 저의 사례를 가지고 좀 용기를 가지시고 그렇게 꾸준히 컨텐츠를 누적을 하시다 보면 광고 승인을 받으시는 날이 조만간 오실 거라고 제가 응원을 하고 싶고요. 저는 지금 이 chasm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chasm은 결국에는 이렇게 죽음의 벽을 극복해야지 뭔가 메인 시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초기 유튜버 분들이 이 죽음의 계곡, 죽음의 계곡에서 잘 헤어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열정을 잃지 마시고 이 죽음의 계곡을 필히 넘으시다 보면 이 메인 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분명히 오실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죽음의 계곡을 제가 조금 정리를 해보면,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그리고 오백 명, 구독자님 오백 명, 천 명, 오천 명, 만 명, 십만 명 이렇게 넘어갈 때마다 저는 죽음의 계곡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죽음의 계곡을 열정과 간절함으로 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도 이제 천 명이 좀 넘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 역시 이 죽음의 계곡, 이 chasm을 넘기 위해서 제 스스로와 싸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죽음의 계곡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뭐 유튜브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를 하건 창업을 하건 마케팅을 하건 무엇을 하건 다 죽음의 계곡은 우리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즉 저는 임계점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임계점을 뛰어넘으면 분명히 좋은 기회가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제 경험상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결국 우리는 재능을 발견하건 재능을 추구하건 탁월함을 갖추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죽음의 계곡을 넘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인생 그 자체, 즉 평범한 인생이 탁월한 인생으로 가기 위해서는 저는 또 필연적으로 죽음의 계곡을 넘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탁월한 변화의 핵심은 저는 고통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시 얘기하면 고통 없는 변화, 즉 고통 없는 탁월하면 저는 가짜 변화, 가짜 탁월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탁월함에는 분명 고통이 따를 거기 때문에 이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그런 이제 고통을 달갑게 받아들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는 고통 없는 변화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유튜버분, 물론 저도 초기 유튜버입니다만 저 스스로가 그러한 이제 고통을 즐겁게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고, 이 방송을 들으신 여러분들도 그러한 고통을 즐겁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승인 실태에 관련된 부분에서 보게 되면 채널의 수익 창출이 승인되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해서 그냥 러프하게 나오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느 부분이, 구체적으로 어떤 게시물이 무엇이 문제다라고 딱 집어서 얘기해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더 골치 아파하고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 승인과 관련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의 의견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정확한 거절 사유가 없다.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무한대기를 탈 수도 있다. 이것은 뭐 유튜브 갑질이 아니냐. 그리고 얼굴 노출하면 수익 승인이 안 되는 게 아니냐. 참고로 저는, 참고로 저는 좀 스피드하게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지금 얼굴 노출은 하진 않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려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규정을 어느 정도까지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애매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운영하던 채널을 포기하고 새로운 채널을 다시 시작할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니면 네이버 티비로 갈아탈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타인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댓글 하나 다는 것도 조심스러운 것도 맞고요. 또 자칫 잘못하면 경쟁사에서 또 신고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역시 조심스러운 부분이고요. 저작권 침해 역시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수익 승인이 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다양한 가설과 다양한 골칫거리와 문제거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표시한 거 말고도 더 많은 애로사항들이 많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만, 제가 그 중에 몇 가지를 제가 한번 작성을 해봤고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서 한 이 주 정도 만에 수익 승인이 떨어졌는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유튜브 입장에서 봤습니다. 유튜브 입장에서 봤다란 말이 무슨 말인고 하면, 유튜브 입장에서는 광고주도 고려해야 되고 크리에이터도 고려해야 되고 일반 사용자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유튜브 입장에서 광고주를 고려한다라고 하면 너무 자극적인 영상 또는 불쾌한 영상에 자기 회사 광고가 붙는 걸 원하는 광고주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입장에서는 자극적인 영상, 뭐 불쾌한 영상이라든지 뭐 성적인 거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민감하게 이슈를 다루고 있고 아주 강력한 경고 조치 시스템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 그 부분은 광고주 입장을 고려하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유튜브 입장에서는 크리에이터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즉 유튜브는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알고리즘이 어떻게 되어 있냐라고 하면 특정 시점에서 게시물을 팍팍 밀어줍니다. 즉 이제 아까 메일이 왔던 그 시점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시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말 그대로 알고리즘으로 돌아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시점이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유튜버들이 지치지 않고 꾸준히 영상을 올릴 수 있게끔 그런 동기부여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게, 물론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치지 않고 꾸준히 컨텐츠를 뽑아내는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꾸준함 위에 영상의 퀄리티라든지 품질을 개선시켜주는 방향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입장에서는 일반 사용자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고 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게시물에 좀 댓글 같은 걸 볼 수가 있는데, 댓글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봐도 홍보성 댓글이 달리거나 하면 사용자 입장에서 굉장히 좀 불쾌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홍보성 댓글이라든지 스팸성 댓글에 대해서는 또 유튜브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경고 시스템을 돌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함에 있어서 유튜버를 꿈꾸시는 분이라고 하면 광고주 입장과 크리에이터 입장과 일반 사용자 입장 모두를 고려하신다라고 하면 과연 유튜브가 어떤 알고리즘을 짤지, 유튜브가 어떤 운영 정책을 펼지 어느 정도 눈치를 챌 수 있는 부분이죠. 즉 역지사지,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대부분의 답변은 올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한 것은 저는 유튜브 입장에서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컨텐츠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컨텐츠력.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일단은 지속 가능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이슈가 되는 트렌드에 빠지기보다는 본인이 관심 있고 본인 스스로 그 컨텐츠, 그 컨텐츠의 재미를 느끼는 분야로 컨텐츠를 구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저도 운동을 좋아하고 헬스를 했던 사람으로서 요즘에 뭐 약투 운동이 지금 한참 이슈인데, 요즘에 약투건 스테로이드건 관련된 키워드로 아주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더라고요. 물론 이제 운동을 하셨던 분들이 그런 이제 영상을 올리면 상관없는데, 제가 봐도 조회수 끌어올리기 위해서 운동과 전혀 상관없으신 분들이 그런 이제 약투나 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를 키워드로 잡으셔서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도 최근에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해서 단기적으로 조회수도 모으고 구독자도 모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게 지속 가능하냐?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저는 유튜브는 뭐 일, 이 개월, 일, 이 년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재밌어하는, 여러분들의 내적 동기부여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스토리를 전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볼거리죠. 재미가 있건 유익하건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건 감동을 주건 뭔가 볼거리가 있어야 될 겁니다. 볼거리. 볼거리가 있음으로 해서 무언가 볼거리가 있어야 그 유튜브에 머무는 체류 시간이 길어질 것이고, 그 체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특정 게시물이 추천 영상이건 추천 채널이건 이렇게 또 띄워줄 거란 말이죠. 다 연관이 되는 부분입니다. 나의 관점이 아닌 타인의 관점에서 영상을 기획하고 내용을 표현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컨셉이죠. 뭐 컨텐츠나 컨셉이나 뭐 명확하게 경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컨셉에 대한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사십 대의 저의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뭐 저의 유튜브 채널이 뭐 재미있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다. 어, 제가 봐도 별로 재미없는 창업 마케팅 뭐 그런 게 테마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재미없는 저의 채널에 관심을 가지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게 저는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재미를 전하는 게 아니라 제가 경험했던 부분, 실제로 경험했던 부분에 대해서 저는 스토리로 남겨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게 주로 이제 사업, 창업, 마케팅 관련된 부분이죠. 왜냐하면 제가 경험했던 부분이고 경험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저는 재미가 아니라 저는 문제 해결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 즉 유익함에 저는 포커싱을 해서 그런 컨셉으로 이 컨텐츠를 뽑아내고 있고요. 그러한 경험들은 저희 경험 또는 머릿속에 있는 컨텐츠, 저희 강의 교환들, 제가 책을 보고 사람들을 만나고 교감하고 나누었던 정보들, 그런 다양한 내용들을 컨셉으로 해서 제가 컨텐츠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즉 제가 한 것은 무엇인고 하면 내 채널에서만 얻을 수 있는 컨텐츠를 진정성 있게 공유하자가 제가 제 스스로에게 주문한 유튜브 운영 전략입니다. 제가 다루는 창업이나 마케팅 사업에 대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유튜브 채널 소재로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을 하고 제 채널에 머무를 수 있는 뭔가 차별화된 요소가 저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 차별화된 요소를 찾고 접목하는 것 자체가 사업이죠. 창업이고요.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즉 비즈니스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진정성 있게 공유하자라는 마음으로 저는 지금 수개월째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해 한 이 주 정도 만에 광고 승인에 대한 컨펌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꾸준히 컨텐츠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작게 작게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노우볼은 눈덩이를 굴려가지고 뭔가 큰 눈사람을 만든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제가 작성을 한 건데, 일단 작게 시작해서 편집은 내 손을 직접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편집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직접 제가 편집을 다 하고요. 사십 대인 저도 유튜브 보고 한 일, 이 주, 이, 삼 주 정도 보니까 대충 편집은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편집에 대해서 겁먹지 마시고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사십 대인 저도 하는데 뭐 이 영상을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들으시는지 저와 유사한 사십, 오십 대 분들이 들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유튜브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시고 직접 편집을 하시고요.
그리고 단계별로 접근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단계별로, 단계별로 해보고 구독자님들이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모이는 걸 보고 촬영을 전문으로 할 수 있는 분을 섭외를 한다라든지 편집을 전문으로 할 수 있는 분을 섭외를 해서 뭔가 팀 단위로 움직인다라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제대로 계획해서 제대로 해도 됩니다. 그건 어차피 선택 전략의 문제인데 그것을 가지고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기본적으로 이 유튜브 하는 것 자체가 창업 과정과 거의 유사한 것 같습니다. 초기에 무리한 인테리어나 채용으로 고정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가벼운 상태에서 쉽게 쉽게 시작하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작고 빠른 행동을 통해서 서서히 품질을 개선해 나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저조차 지금도 그렇게 영상 퀄리티가 좋진 않은데 초창기에 제가 올린 영상을 보면 제가 봐도 아주 부끄럽습니다. 아주 허접하고요. 저조차 조금씩 조금씩 개선을 하고 있는 그러한 결과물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거고요. 아마 육 개월 뒤에 지금 영상을 보면 아마 지금 영상도 아마 굉장히 부끄러울 것 같습니다. 과거 영상을 보고 부끄럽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발전하고 있다라는 증거물이 되기 때문에 과거 영상을 보고 부끄러워하는 것은 당연해야 되고요. 그래서 작고 빠른 행동으로 서서히 품질을 개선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통이 중요하죠. 소통. 결국 기록물은 내가 유튜브에 기록한 이러한 컨텐츠들이고, 처음에는 거의 댓글이 안 달리던데 특정 시점에는 댓글이 하루에 수십 개도 달리고 그렇더라고요. 저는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너무나 감사해서 일일이 다 저는 피드백 드리고, 그리고 왜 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무플보다는 악플이 좋다. 저는 악플도 감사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무 댓글이 안 달렸던 한 달 동안 거의 댓글이 안 달렸다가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댓글도 조금씩 달리고 뭐 심지어 악플도 달리던데 뭐 전 악플도 감사했습니다. 예, 이거는 뭐 저의 사례이기 때문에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래픽을 늘리는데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즉 영상을 촬영해서 그대로 놔둘 게 아니라 영상을 촬영하고 업로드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에스엔에스라든지 블로그 등에 아니면 여러분들이 작성한 콘텐츠와 맞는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등에다가 여러분들이 게시물을 홍보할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트래픽을 늘리는 방향으로 하다 보면 홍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단골 비즈니스이다. 그래서 오신 분들은 또 오실 거고, 오셔가지고 제 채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구독을 할 것이고, 결국 구독하신 분들이 만족을 하면 할수록 저의 유튜브 채널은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한 분이 되었건 열 분이 되었건 백 분이 되었건 제 채널을 잊지 않고 제 방문해 주시는 분들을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창업 마케팅 관련 도움이 되는 내용을 꾸준히 공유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또 정리한다라고 하면 유튜브의 성공 과정은 철저하게 창업, 비즈니스 성공 과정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혀 다를 게 없고요. 아마 그런 관점에서 유튜브를 조금 긴 안목에서 바라보시고 접근을 하시고 운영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있는데 꼼수는 부지, 꼼수는 부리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말이 뭔고 하면 막구독하면 결국에는 구독 취소로 이어, 이어지기 때문에 저는 막구독 자체를 뭐 특정 커뮤니티에 뭐 막구 구독해주세요라고 뭐 글도 많이 올라오던데 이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과유불급이죠. 조회수를 늘리기 위해서 이제 썸네일을 자극적으로 만들어서 어그로 행위라 그러죠. 그런 부분도 바람직하지 않고요. 왜냐하면 썸네일을 자극적으로 만들면 일단은 유입은 되는데 동영상 보고 이, 삼 초 있다가 바로 뒤로 눌러버리고 또 몇 초 보다가 뒤로 눌러버리고 하면 결국에는 그 컨텐츠가 추천 영상이나 추천 채널로 뜰 수 있는 기회 자체를 박탈당하는 결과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적당히 썸네일을 꾸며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자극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렇다고 너무 허접하게 하셔도 안 되고 그냥 적당하게 그 영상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썸네일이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과도한 홍보 댓글도 달면 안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본인 스스로의 유튜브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댓글을 달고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적당히 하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과도하게 하면 결국에는 그것 자체가 커뮤니티 규정 위반으로 신고를 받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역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허위 신고를 하게 되면 신고자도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컨텐츠를 올릴 때도 조심해야 되고 신고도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허위로 신고를 하시게 되면 그 역시 페널티를 먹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여튼 커뮤니티 규정은 그냥 진정성 있게 가면 됩니다. 진정성 있게. 진정성 있게 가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핵심이고요. 그 핵심을 염두에 두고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임계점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서두에 얘기했던 그런 이제 죽음의 계곡, chasm을 넘기 위해서 긴 호흡과 긴 시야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마인드는 비교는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나가는 특정 유튜버라든지 비교를 하게 되면 이제 내 스스로가 자괴감을 느낄 수가 있고, 또는 반대로 나보다 잘 못 나가는 유튜버를 보게 되면 내가 또 이렇게 우월감을 가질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동일한 유튜브 운영 주제라 하더라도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조회 건수가 다 다르거든요. 같은 의사라고 해도 성형외과 의사가 다루는 컨텐츠 주제와 정형외과를 주제로 컨텐츠를 만드는 유튜버 의사 간에는 일단 컨텐츠의 기본 조회수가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는 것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에 대해서 상대방이 너무 잘 나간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내가 더 잘 나간다고 오히려 우월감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이 부분 긴 호흡과 긴 시야 관점에서는 제가 봤을 때 방해 요소밖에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일 일 일 영상은 제가 봤을 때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 전업 유튜버가 아닌 이상 이 일에 일 영상이든 사 일에 일 영상이든 그런 계획을 잡으면 그 계획을 철저히 지키기 위한 자기 통제를 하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의 성공은 자기 통제의 결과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유튜브를 성공적으로 운영하신 대부분들은 유튜버가 아니라 창업을 하시건 마케팅을 하시건 저는 뭘 하셔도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는 자질이 있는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를 성공적으로 운영을 했다라는 부분은 자기 통제를 성공적으로 한다라는 부분이고, 자기 통제의 결과물은 결국에는 탁월함과 우수성으로 연결될 겁니다. 그분이 무엇 하든 말이죠. 유튜브를 하건 창업을 하건 마케팅을 하건 자기 통제를 잘하시는 분들은 무엇을 하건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고요. 그것이 사십 대인 제가 가지는 인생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하면 쉽고 빠른 건 유튜브에선 통하지 않는다. 즉 유튜브의 성공은 자기 통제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자기를 엄격하게 통제를 하고 진정성을 가지고 컨텐츠를 생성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성공하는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마부작침이라는 한자성은 잘 아시죠? 마부작침. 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마부작침. 마부작침 에피소드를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계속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죠. 자, 마부작침의 에피소드 잘 보셨습니까? 만약에 유튜브를 통해서 구독자 천 명을 모으고 구글 광고를 붙이고 그리고 더욱 성공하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마부작침의 그런 이제 마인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마부작침의 그러한 마인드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유튜브를 하시는 게 맞고요. 혹시 그럴 마음의 준비가 안 되셨다면 유튜브를 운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열 명이 도전하면 여덟 명은 분명히 포기하실 거란 말이죠. 실제 제 주위에도 포기하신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부작침의 그런 내용을 공감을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다면 진정성 있게 컨텐츠를 만들고 내가 아닌 남의 관점에서 컨텐츠를 만들고 꾸준히 운영을 하시다 보면 구독자 백 명, 천 명, 그리고 오천 명, 만 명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구독자님 천 명을 모아서 구글 애드센스 광고도 붙일 수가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의 근원과 핵심은 귀찮음을 받아들이고 마부작침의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꾸준히 꾸준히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간다는데 핵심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경험했던 유튜브의 그간의 에피소드와 그리고 이 주 만에 구글 애드센스 광고에 대해서 컨펌을 받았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오늘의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꾸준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자영업, 마케팅 관련된 내용으로 꾸준히 영상을 남길 계획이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업데이트된 내용을 편하게 즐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